고개다 그 무좀약 좀 칠하라. 에?
천 회장이 죽을 날만을 기다리며 임전출과 재결합을 계획했던 양정숙은 밀실 데이트를 즐기며 일탈을 서슴지 않았습니다.
선물 맞지?
예.
이리 와서 사랑해줘.
심장 소리도 영 안 좋으시고 술이 치명적입니다. 독입니다.
천 회장의 몸이 좋지 않은 것을 간파한 양정숙은
내려오시죠.
안녕하십니까. 신랑의 날 밤. 아이고, 현희 씨 팬입니다.
감성을 자극시킬 가수를 초청해 술을 먹게끔 판을 깔아버리죠.
오마리 아지.
혈압이 높은 천 회장에겐 술은 독이었고 그로 인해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었죠.
제가 술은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.
내가 죽일려니, 내가 죽일려니.
탐욕스러운 양정숙은 천 회장의 비자금을 빼돌리려 하는데
통장이 여기저기 다 뿌려놨네. 도장이 어디 있을까?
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죠.
없네. 난 그저 당신 인생의 경리 직원이었던 거야. 그렇지? 이 개야? 도장 어딨어? 도장 어디냐고!